오늘 어, 딤후 십칠 절을 통하여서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확인하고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어, 그 렘넌트들이 이제 성경 암송하는 거 보니까 아, 저보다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서론적으로 좀 생각해야 될 것이 이제 한국의 현재 상황을 여러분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뭐 뉴스에서 너무 하도 많이 들어서 알고 있을 건데 이천이십삼 년 어, 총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이 명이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총 태어난 아이가 총 이십삼만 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가면 대학도 뭐 초등학교도 중고등학교도 유치원도 계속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은 너무나 명확한 것이죠. 뭐 제가 태어났던 천구백칠십 년대 그리고 뭐 천구백팔십 년대 또 천구백구십 년도와 비교해 보면 이 숫자는요 오분의 일에서 한 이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제가 태어났을 때는 한 해 한 백만 명씩 태어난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팔십만 명, 그 이천 년대, 이제 천구백 년대 마지막 되면 한 오십만 명 정도 됐는데 그거보다 훨씬 지금 아이들이 적게 태어나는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에서도 인구 소멸 위기가 왔다는 것을 깨닫고 부서도 만들고 정책도 만들고 막 하려고 하는데 이것이 아직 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 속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대학들도 뉴스에 나오는 것처럼 벚꽃이 피는 순서대로, 다른 말로 밑에 지방부터 대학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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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대학들이 없어지게 될 것이라고까지 많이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린이집에 대해서 뉴스를 좀 찾아보니까요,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이에 한 사 년이죠. 사 년 동안, 삼 년 사이에 이 사 년 동안 원래 한 삼만 칠천여 곳이 이천이십 년에 있었답니다. 근데 이천이십삼 년 말이 되니까 이만 팔천 곳으로 줄었답니다. 그러니까 약 구천 군데의 어린이집이, 전체에 있었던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구천 군데의 어린이집이 다 문을 닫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군데 중에 하나가 이 사 년 사이에 다 망하게 됐죠. 앞으로 되면 더 인구가 주니까 더 많이 줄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여파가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많은 교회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주일 학교가 없는 교회들이 많이 있고요. 이 교회들이 그러면 십 년, 이십 년 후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가 사라지는 그 위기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각 교단에서 하는 활동들을 보면 각 교단이 위기의식이 이제 딱 오게 되니까요. 다음 세대 교육위원회, 뭐 교육부서, 부서를 만들고 커리큘럼 개발 만들고 미래 세대를 살리기 위해서 각 교단마다 힘을 쓰고 재정을 여기에 더 많이 투자하고 막 거기에 방향을 맞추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 있으니까 당연히 없어지고 사라지게 되는 것이 뭡니까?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선교원이 사라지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는 선교원 존립이 위기인 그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죠. 또 제가 찾아보니까 사단법인 세계 어린이 선교총회라는 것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선교원들 모임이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는 아마 가담이, 가입이 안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거기도 대부분의 많은 선교원들이 가입해 있는 큰 선교회 연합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선교회 모임의 자료를 보니까 이천 년대 초반에 보니까요, 이 선교원의 이 모임에 가입한 선교원이 만 오천 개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몇 개가 남았을까요? 몇 개 남았을까요? 천 개요? 이천 개요? 얼마나 남았을까요? 거기 통계를 보니까 삼십 군데 정도 남았습니다. 서른네 군데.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없어졌습니다. 물론 이것이 이제 유치원 그 사이에 무상 교육이 되면서 선교를 운영했던 많은 교회들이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선교를 안 한 교회도 있고, 또 우리가 주변에 아는 교회들은 선교를 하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어린이집이나 또 유치원으로, 그러니까 정부 재정 보조를 받을 수 있는 곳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바뀌게 된 것이죠. 대부분 이제 재정 문제, 지원 문제로 후대들을 제일 처음 언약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선교원을 포기하는 그 시대가 이제 오늘날의 시대입니다. 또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교회 재정이 계속 들어가니까 성경 꼭 해야 되겠어? 라고 의문을 품고 거기에서 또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도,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분도 많이 있고요. 반대로 학부모님도 어, 세상에 나가면 그냥 공짜로 유치원 교육 다 공짜로 다 시켜주는데, 이렇게 돈을, 우리 성경 같은 경우는 돈을 학원 한 두 개에서 두 개 이상 다니는 돈을 내잖아요. 두 개, 세 개 달리는 돈을 내면서 다녀야 되는데, 이렇게 정말 비싸게 돈을 내면서 성경 교육을 힘들게 시켜야 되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시대 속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뭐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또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성경 해야 되나? 성경 있어야 되나? 라고 생각했습니까? 왜 우리가 이 마가 성경을 지속해야 하는 많은 이유가 있겠죠. 이 성경을 통해서는 정말 우리가 성경에 있는 대로 정말 하나님을 마음과 힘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후대, 하나님을 사랑하는 렘넌트를 키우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기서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하나님 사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모와 형제 자매와 성도와 다른 사람을 자신의 몸같이 사랑하는 그 사랑을 가지고 사는 사람으로 우리가 또한 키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웃 사랑하는 렘넌트 후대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이것을 하는 것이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렘넌트 후대들이 결국 세상 현장에 살게 되는데, 이 세상 현장에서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으로 살 수 있도록, 그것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증인으로 살 수 있도록 그 후대를 키우기 위해서 우리는 선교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이렇게 말하고 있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완전 복음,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그 복음을 가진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현장에 보내는 그 일을 우리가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후대를 살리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닌 성경을 통해서 복음 중심의 교육을 하고요, 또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그들을 세울 수 있도록 오늘 기도하고 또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을 배우고요, 복음 중심, 복음 교육 중심의 그 일을 할 수 있는 그 기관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 마가 선교원입니다. 오늘 십사 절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데, 디모데가 배우고 확신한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항상 거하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것을 누구에서 배웠습니까? 어머니와 할머니로부터 배웠다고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언약 교육과 복음 교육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냐? 제일 차적으로는요, 부모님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가정에서 우리 후대들에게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과 언약을 전달해야 됩니다. 함께 성경도 읽고요, 함께 성경도 암송하고요, 함께 성경에 대해서 생각하고요, 그 성경의 내용들을 가르쳐 주는 것이 부모님이 첫 번째 해야 될 사역입니다. 신명기 육 장 칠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고 가르치고 나누고 그것을 함께하는 것이 먼저 부모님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부모님에게만 맡겨진 것이 아니라 또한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복음이 후대들에게 가르쳐지고요, 전달되고 증거되도록 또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초대교회의 하나의 특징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날마다 어느 현장에 있든지 해야 될 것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 성경에서 증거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그 복음의 내용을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전도하고 계속 말하는 그 은혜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책임을 교회가 지는 것인데, 이 교회의 책임을 주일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평일 날마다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세워진 것이 바로 선교원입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현장에서 날마다 말씀 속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또한 돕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아는 자로 그래서 우리 후대들을 교육하고 세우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죠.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어려서부터 뭘 알도록 해야 됩니까? 성경을 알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가장 가깝도록 만들어야 되는 것이 우리 가정에서 또 성경에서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교회 교육, 성교육 교육, 뭐 교회 대안 교육, 뭐 또 우리 마가스쿨도 있죠. 이런 교육의 핵심은 성경 중심으로 성경을 가르치고 성경을 배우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학교 교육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이 성경 중심으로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을 가르치지 않으면 사실 이 모든 기관은 존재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도록 그렇게 가르치는 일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일하는 뭐 교사 선생님들과 또 사역하시는 모든 교육자들, 함께 기도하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요, 그 말씀을 묵상하고요, 그 말씀이 마음에 담긴 자, 그 말씀으로 준비된 사람으로 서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함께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복음과 여러분이 그 말씀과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가까이가 아니라 매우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매우 가까이 있기 위해서는 항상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이, 암송이 뭐야 됩-, 뭐가 되어야 됩니까? 말씀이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무엇이 담겨져 있고 새겨져 있고 항상 묵상이 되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묵상되고 새겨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그 말씀을 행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아까 전에 렘넌트 후대들이 했던 것처럼 말씀 그 자체를 입술로 고백하는 암송 교육을 그래서 계속 시켜야 됩니다. 계속해서 말씀이 계속해서 되뇌어지고 계속해서 고백이 되는, 그래서 마음에 담겨지도록 암송하고요, 말씀을 쓰기도 하고 묵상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말씀으로 작품을 만들고 말씀을 삶에서 적용하는 그 교육을 성경에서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어떻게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후대들에게 들어가느냐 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 일을 놓고 선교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후대들이 이 말씀 속에 들어가도록 먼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우리 부모님들이, 사역자들이, 선생님들이 말씀의 사람으로 서야 됩니다. 정말 내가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에서 말하는 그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말하고 그리스도를 가르치기에 정말 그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읽어야 되고요, 말씀 묵상해야 되고 말씀을 연구해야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가 됐을 때 이 말씀이 후대들에게 올바르게 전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을 누리는 렘넌트 정말 누리 세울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이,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항상 가르쳐야 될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늘 십오 절 하반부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복음과 그 복음으로만 구원받는 그 진리를 항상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 후대들이 살고 있는 시대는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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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시대에서 살고 있느냐? 종교다원주의고 문화적 상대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옳은 것이 절대 진리가 없습니다. 다 옳은 겁니다. 네가 믿고 있는 거, 네가 생각한 거 다 옳아. 지금은 정말 뭐 차별금지법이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별로 들어오지 않지만 앞으로 우리나라에 조만간에 제가 보기에는 차별금지법도 다 통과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후대들 여론조사를 하면 차별금지법, 동성애 이런 것에 대해서 찬성 비율이 높기 때문에 언젠가는 통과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동성애든 나중에 동물과 살든 뭐 살든 다 네가 하는 대로 다 옳다는 시대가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 후대들이 살아야 되는데, 이런 모든 종교, 불교도 옳고 이슬람도 옳고 뭐 다른 것이 다 옳다는 시대 속에 살아야 되는데, 이 시대 속에서 후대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심겨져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이 사실이 심겨져야 됩니다. 그 구원의 유일성이 담겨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그 진리를 정확하게 가르치고 믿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구원의 유일성을 붙잡도록 돕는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다른 이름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붙잡고 일어서는 Remnant 후대로 우리는 분명히 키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또 어떤 Remnant, 어떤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가르쳐야 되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서도록 가르치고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요, 여러분의 신앙의 기준입니다. 여러분의 삶, 생활의 기준이고 표준입니다. 그래서 항상 어디로 돌아가야 되냐? 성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성경을 떠나서는 잘못된 길로 가게 되는 것은 또한 성경에서도 나타나 있고 교회사에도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서 훈계하는 것이고요, 말씀 안에서 지도하는 것이고, 말씀 안에서 교육을 받도록 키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 안에서 성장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말씀의 사람으로 서도록 도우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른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믿음의 말씀으로 양육하고요, 또 그 말씀을 가르치는 좋은 교훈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우리 후대들을 분명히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이 말씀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 삶 속에 적용되고 누려지는 기도와 예배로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로 세운 것이 우리 성경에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뭘 합니까? 매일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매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로 우리 후대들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과 이십일 절은 인간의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정말 우리 후대들이요, 우리 어린이들이 정말 예배를 드릴 때 예배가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억지로 예배를 하지 않고 정말 행복한 예배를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 우리가 또한 기도하고 도와야 되겠죠.
원래 인간을 만드신 목적대로 선교원에서 최고의 이 축복을 회복하고요, 누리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예배를 통하여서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 찬송 드리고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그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께 주신 복이 무엇인지를 누리는, 아는 예배자로 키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사람을 키울 수 있다면, 어느 현장인지 말씀을 알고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다면 우리 렘넌트는 분명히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행복이 된 후대들이 있는 선교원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행복이 된 모델들이 모인 선교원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과 대화하고요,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정말 기도할 수 있는 후대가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야 되겠습니다. 고린도 전서 일 장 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고 미쁘시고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그냥 가만히 내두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도록, 그리스도와 함께하도록, 그리스도 안에 있도록 하시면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해요? 교제하도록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이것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 렘넌트들이 어리고요, 또 기도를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도문을 가지고 따라서 기도도 하고 훈련도 받습니다. 근데 이것이 계속되면 사실 약간 형식적으로나 또 그냥 일방적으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혼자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듯이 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답을 찾는 그 축복을 기도로 누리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로 하나님을 알고요, 교제할 수 있는 사람으로 키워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바라보는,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고 신뢰하는 기도의 상태와 기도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울 때 우리 렘넌트들이 분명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마가 선교원이 존재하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신앙교육 때문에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교육과 성경교육과 기도교육과 예배교육 때문에 이 기관을 우리가 만들고 그 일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의 교육에 또 커리큘럼에 뒤지지 않는 내용들도 가르치고 또 선생님들이 수고해서 그것을 또한 하고 있습니다. 많은 견학도 가고 그렇게 하려고 기도하고 대, 어, 기회가 되는 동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선순위는 어디에 있냐면 교회와 성도들이 함께 기도해야 되고 함께 마음에 담아야 될 것이 신앙교육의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거기를 놓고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그것이 정말 말씀대로 성경대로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 성경원이요, 지금 뭐 몇 년이 됐다, 십육 년, 십칠 년이 됐다. 그 전에 또 동광 성경부터 하면 더 오래됐겠죠. 근데 이 성경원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 우리 후손의 후손에게 정말 하나님의 언약, 말씀이 전달되고요, 성령의 역사 속에서 그 축복을 누리는 성경으로서 지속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교회와 성도들은요, 기도해야 되고요, 후원해야 되고요, 함께 이 성경을 세워서 우리 후대들이 언약의 사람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세워지도록 함께 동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는 믿음의 후대들, 세대를 세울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가 성경을 시작하게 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여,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많은 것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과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까지 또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게 하시며 우리가 정말 참된 성경을 가지고 신앙교육과 복음교육과 기도교육과 예배교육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세상을 향해서 정말 빛으로서 소금으로서 나타나서 세상의 모든 사람을 더 사랑하며 도울 수밖에 없는 믿음의 후대를 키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